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 월 고정비를 계산할 때도 이 식비를 줄여서라도 클라이밍 비용을 포함시킬 만큼 진짜 클라이밍에 미쳐있는 사람입니다. 클라이밍의 장점 5가지라는 이 영상은 이제 조회수가 또 44만 회인 만큼 되게 클라이머가 아니신 분들도 많이 봤을 것 같은데요. 대체 이 사람들은 왜 이 돌덩이에 매달려 있고 뭐가 재밌는지 또 다양한 요소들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일반인의 시선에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한번 풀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오, 되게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이 되게 쉬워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노란 홀드 지금 보이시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전완근으로 잡는 게 아니라 이 손가락으로 잡는 거예요. 우리가 주먹 꽉 쥐었을 땐 이 전완근에 힘이 들어가지만,
주먹을 꽉 안 쥐었을 때는 이 전완근에 힘이 잘 안 들어가요. 손가락으로 이 몸무게 자체를 아예 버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무호TV라는 분이 하고 계시는 게 bouldering이라는 건데, bouldering 같은 경우에는 이 똑같은 색깔의 이 벽에 붙어있는 거 홀드라고 하거든요. 이 똑같은 색깔의 홀드만 잡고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클라이밍의 일종의 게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지금 이분이 하고 계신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클라이밍 하신 분들 중에서도 거의
한 상위 1% 정도만 할 수 있는 건데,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이쪽을 보시면 여기가 시작 부분인데 여기에 회색깔 테이프가 붙어 있잖아요. 이 회색깔 테이프는 쉽게 설명하면 클라이밍 동호인 중에서도 한 상위 1% 정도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와, 근육 어마어마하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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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점프를 엄청나게 잘하시죠. 와. 아, 그쵸, 그쵸, 그쵸.
일반적으로 이제 클라이밍을 뭔가 되게 수련같이 천천히 올라가고 막 이렇게 천천히 끌어당겨서 잡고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요새는 이제 젊은 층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클라이밍도 막 화려하고 완전 다이나믹하게 막 점프하고 막 빠르게 움직이고 이런 동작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진짜 많은 젊은 층들이 즐기고 있거든요.
이렇게 막 아까처럼 이렇게 뛰는 동작들 있잖아요. 막 뛰고 막 이렇게 타다닥 잡고 이런 동작들을 dyno나 뭐 이제 코디라고 하는데, 되게 이걸 성공하게 되면 엄청나게 뿌듯해요. 엄청 짜릿하고 막 몸에 아드레날린 막 팍 쏘는 그런 느낌 들고, 일단 무엇보다도 이런 걸 성공하게 되면 되게 멋있잖아요, 보기에도. 그래가지고 이제 막 뒤에서 박수도 <laughs> 엄청 쳐주고 막 응원도 엄청 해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진짜 짜릿합니다. 야, 진짜. 어우. <laughs> 어우, 이거 이제 제가 아까 말한 코디 중에 하나고요. 아, 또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하잖아요. 지루할 틈이. 이게 또 뭔 소리냐면
이제 클라이밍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헬스장처럼 운동기구를 계속 똑같은 걸 매일매일 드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홀드라고 해요. 이 홀드를 이제 빠르면 일주일, 아니면 늦어도 뭐 한 2주일에 한 번씩은 전부 다 교체를 해요. 그래가지고 매번 2주마다 갈 때 새로운 홀드를 만져보고 또 새로운 동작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오, 오, 오. 지금도 보시면 이게 굉장히 지금 코어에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아, 몸 좋아진다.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실전 압축 근육 같은 거죠. 와, 등 근육. 어우, 전완근 보세요. 어마어마해요. 어우, 오, 복근. 와, 지금 보시면 복근이 진짜 어마어마한데, 사실 되게 믿겨지지 않으실 수 있는데 클라이밍 오래 하신 분들 중에 복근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 따로 복근 운동을 하지 않았을 때도 복근이 있었거든요. 원래는 복근이 없었는데 클라이밍 하면 생겼어요. 계속 봐볼게요. 와, 와, 와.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이건 이제 뭐냐면은, 이건 이제 천보드라 해가지고 이런 이제 전체적인 홀드들이 많이 붙어있는 이 벽을 트레이닝 월이라고 하거든요. 이 트레이닝 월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랭킹 1위, 우리나라 사람인데 천종원 선수라고 전 세계 랭킹 1위가 이제 만든 트레이닝하는 벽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 진짜 그냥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여기서 아무거나 잡고 이 끝까지 올라가라 해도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되게 클라이밍을 오래 한 동호인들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밑에서 아무거나 잡고 끝까지 올라가라 해도 올라가기 굉장히 쉽지 않을 정도예요. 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지금 여기 보면 엄청나게 무수하게 많은 지금 이 흰 색깔, 이 초크가루인데 흰 색깔들이 묻어있죠. 많은 사람들의 이 피를 앗아간 이 악랄한 트레이닝 보드입니다. 와, 전완근 진짜 어마어마하죠. 저 같은 경우에도 클라이밍을 이제 계속 하면서 전완근 트레이닝을 따로 하지 않았을 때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전완근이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이렇게 전완근이 계속 생기게 됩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오, 아, 와, 등 근육 보세요, 등 근육.
야, 실제로 이렇게 자연에 나가서 클라이밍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 뭐 캠핑하시는 분들이나 뭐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클라이밍 같이 즐겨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실제 클라이밍이 주변에 하는 사람이 지금쯤이면 이제 한두 명쯤 이제 슬슬 생길 텐데, 요즘 같은 경우에도 주말에 정말 큰 클라이밍장 가보면 사람이 드글드글합니다. 한 200명, 300명 이 정도로 정말 사람이 많아요. 여기도 사람이 진짜 많네요. 와, 지금 이 부분 이제 일반 분들은 되게 왜 제가 와 하는지 이해 못 하셨을 텐데, 여기는 이제 crimp라고 해가지고 이 손가락 한 마디에 3분의 2 정도로 몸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손가락 힘이란 거죠. 제 약간 본업 같은 걸 설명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제가 흥분했네요 지금. 이야, 와, 보이시나요? 이 엄청 거대한 높이. 와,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가 지금 높이가 어마어마해요. 실제 여기 지금 삐져나와 있는데 이 밑에가 실제로 그 패드라 해가지고 이제 매트리스가 깔려 있어요. 그래서 떨어져도 안전할 수 있게
근데 실제 여기 높이가 지금 사람이 이만한 거 보면은 적어도 사람이 한 3개, 4개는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가 주로 한 4m에서 6m 사이에 암벽들이 막 있어요, 최소. 그래서 떨어지게 되면 정말 크게 다칠 수도 있어가지고 되게 숙련되신 분들하고 항상 같이 가가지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위험해요. 아, 대회. 진짜 대회가 많아요. 와, 진짜 이런 데 나가면 긴장되거든요. 와. 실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대회를 나가가지고 이제 1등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제 개인 1등이 아니라 팀
근데 대회가 정말 많아요. 클라이밍장 자체 대회도 있고 뭐 동호인 다 모인 대회도 있고 국가에서 공인하는 대회도 있고 뭐 세계 대회도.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클라이밍 월드컵이 열렸죠, 전 세계. 뭐 초보자분들도 많이 참가할 수 있는 그런 난이도도 엄청 많거든요. 정신없이 재밌게 많이 즐길 수 있습니다, 클라이밍을. 와. 오. 지금 아까 응원 소리 들리시죠? 되게 이런 식으로 대회인데 개인 대회도 있고 이렇게 팀, 같이 팀을 이뤄가지고 막 상을 타는 대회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운동이에요. 다 같이 응원하면서 하는. 와, 완전 공포빵 같네요. 이야, 와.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이 완전 잘 모르신 분들 보면 와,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하고 엄청 신기하실 텐데, 여기 이제 cave라 해가지고 약간 동굴, 그쵸? 동굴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 온몸에 땀이 뻘뻘 나고 진짜 완전 짜릿하고 재밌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정말 여러 곳 많이 갔어요. 저도 아직 해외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자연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집니다. 어우, 머리가 아주 꽁지머리가. 와, 요세미티. 여기가 이제 요세미티 같은데 저도 이제 가보진 않았는데 이 요세미티는 정말 유명한 곳이에요. 요세미티에 이제 엘캐피탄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클라이머들의 약간 꿈의 장소예요. 왜냐면 여기에 이제 알렉스 호놀드라는 클라이밍 선수가 free solo라는, free solo가 뭐냐면 이 암벽을 그냥 아무 줄도 안 매달고 맨몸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맨몸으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건데 이 엘캐피탄의 높이가 무려 900m나 됩니다. 900m를 그냥 줄 안 매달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것도 심지어 이 돌이 잘 잡히는 돌이냐, 그냥 잡고 사다리처럼 올라가냐. 사다리처럼 올라가도 900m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완전 손가락 끝으로만 잡아야 되는 그런 곳들도 많은데 그런 곳을 올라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세미티 엘캐피탄이라는 곳은 클라이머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 저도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분들 이제 등 뒤에 메고 있는 게 이제 크러쉬 패드라 해가지고 아까 우리 바위 올라가는 거 봤잖아요. 그 바위 밑에 이렇게 깔아가지고 안전하게 해주는 그런 장비예요. 근데 이게 이래 보여도 엄청 비쌉니다. 뭐 그냥 최소한 20에서 뭐 한 40만 원 사이를 형성하고 있어요. 굉장히 비싼 제품이에요. 야, 일본 진짜 어마어마하죠.
저도 진짜 일본을 가게 되면 꼭 이런 명소들을, 클라이밍 명소들을 <laughs> 꼭 가보고 싶네요. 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클라이밍 문화도 엄청 잘 발달돼 있고 이 동호회 문화도 엄청나요.
우리나라 축구장 가면은 되게 축구장 관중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다 꽉 차 있고 되게 응원해주는 그런 문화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열린 클라이밍 월드컵에서 남자가 5명이 입상을 했는데 그 중에 4명인가가 일본 선수였을 거예요, 아마. 그만큼 일본이 정말 클라이밍 강국입니다. 저 같은 경우 저도 이번 여름에 일본 여행 가볼까 생각을 했는데 보통 사람들이면 이제 여행을 가면은 와, 되게 맛있는 거 먹고 싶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어디 클라이밍장에 가볼까? 이런 생각에 <laughs> 설렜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와, 정말 이 홀드에 벚꽃도 그려져 있고 진짜 진짜 가보고 싶네요. 와. 아, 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이제 또 제로베이스 덕분에 이런 영상도 촬영을 해봤는데 이 클라이밍은 진짜 즐기면서 운동까지 되는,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사기적인 운동이에요. 왜냐면 저는 태어나서 운동을 막 해본 적도 없고 그러거든요. 근데도 정말 재밌게 운동도 하고 몸도 점점 좋아지고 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